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룰렛의 확률을 알아보기 위한 영상입니다. 일 라운드 보상은 석유, 철, 은괴입니다. 석유의 가치가 높은 것 같습니다. 사령관 특성과 연구, 박물관의 컬렉션, 기념탑의 레벨에 따라 각기 채굴 속도가 다릅니다. 다트를 빠르게 던져보고 느리게 던져도 봤으나 다트에서 나오는 숫자는 확률의 문제입니다. First round compensation is oil, steel, silver. Any choice is same. But usually when you wanna make something, need oil. 이 라운드 보상은 요격 명령서, 구출 명령서, 공격 지령서입니다. 각 명령서별로 획득 가능한 자원이 다른데요. 요격 명령서에서는 비행기 키를, 구출 명령서에서는 해당 레벨의 병력과 부대장 카드, 자원 상자 등을, 그리고 공격 지령서에서는 전투단과 특수전투단을 통해 석유, 철 등의 자원을 대량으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 각 명령서의 급이 높아질수록 보상도 좋아집니다. 요격 명령서에서 획득한 비행기 키로 레전더리 비행기를 보급받을 수 있으면 전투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구출 명령서를 통해 빠른 병력을 수급할 수 있고요. 부대장 카드를 통해 부대의 전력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포로수용소의 레벨이 높아질수록 구출할 수 있는 병력의 등급과 부대장 카드의 레벨도 높아집니다. 공격 명령서를 이용해 높은 레벨의 전투단을 처치할수록 더 많은 보상을 획득할 수 있는데요.
Interception order paper can get a plane key. Rescue order paper can get some soldier and commander. Attack order paper can get many resources, but different result. 삼 라운드 보상의 경우 legendary 조각과 탱크 키였습니다. 저는 legendary 탱크를 확정적으로 획득할 수 있는 legendary 조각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Legendary parts or tank key. It's like lottery coupon or product coupon. 룰렛의 확률을 알아보려고 만든 영상입니다. 여기서 줄이겠습니다. 다음 영상 다른 정보로 뵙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It's make wanna know probability roulette. Thank you for watching. See you later.